찻잎을 이렇게 있다.
네. 홍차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그 홍차 어, 가 탄생한 것은 인도에서 찬, 어, 찻잎을 따가지고 영국까지 싣고 가는 과정에서 어, 배에 실은 찻잎이 변해가지고
인도에서. 음.
버리기 아까워서 그냥 마시게 된 게 홍차입니다.
아, 그렇게 홍차의 유래가 됐군요.
네. 그래서 오늘은 찻잎을
네.
찻잎을 따고 있습니다.
영국 사람들이 그렇게 홍차를 좋아하던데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
향 때문에, 특이한 향,
특이한 향. 오.
차로서 향 때문에 홍차가, 그래서 오늘은 홍차잎을
네. 이게 미국의 탄생, 탄생도 보스턴 차 사건 때문에 생겼는데 그 정도로 역사적으로 중요한 차네요.
예. 예, 그것에 대해서는, 아, 그것, 그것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네. 네.
그냥 오늘은 일단 찻잎만 수확을 하겠습니다.
네. 발효는 어떻게 시킵니까?
아, 발효는 좀 이따가 다, 다 한 다음에 찻잎을 수확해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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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음. 모든 음식에는 다 정성이 들어가네요.
그러지. 선생님 들어가지.
이건 풀떼기.
풀떼기.
녹차입니다. 녹차.
이렇게 큰 녹차잎은 또 처음 보는 것처럼.
원래 녹차 이렇게 이뻐.
좀 조그마하던데?
음.
요만하던데, 요거 한 절반, 요만한, 요, 요거, 요거 탁탁 따던데.
시중에서 나온 것은, 아, 그것은 녹차를 만들 때 쓰는 거고, 이 홍차나 보이차나 이렇게 만들 때는
새순 뭐 이렇게. 아, 동전차.
이거 좀 약간 커야 돼, 이렇게.
음.
그래야지 발효됐을 때 약 안 쳤어.
약 안 쳤는지 물어봐라, 저, 경호야한테.
일요일날 약 치는 거야.
<laughs> 경호가 약 치는 거 물어.
일요일날 약 친다. 어, 그냥 농약 산다 그럴 때 아직은 농약 안 샀어.
네. 음.
농약을 안 샀어. 농약을 샀으면 내가 안 치.
그렇죠.
그러지. 농약을 안 샀으니까. 농약을, 영만 사는지 농약을 안 샀으니까. 입니다.
홍차를 만드는 과정이네요.
음, 이것을 비비기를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비벼줍니다.
어, 왜 비비는 겁니까?
음, 상처를 주는 거죠.
상처.
예, 예. 이런 식으로 찻잎에 상처를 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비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처를 주는 이유는 뭘까요?
음, 이제 빨리 발효시키기 위해서, 예, 빨리 발효시키기 위해서 상처를, 녹차 생잎을 상처를 주는 건 향기가 나지 않습니까?
아, 빨리 발효를 시키기 위해서. 음, 음, 아, 벌써 향이 좀 나네요.
예, 예. 예, 괜찮아요. 홍차를 만들 때는, 어, 일반적으로 그 녹차를 만들 때는 짜가지고 비비고요. 홍차를 만들 때는 약간 식은 상태에서 이렇게 비벼주거든요. 이렇게 비벼주면 발효가 돼요. 갈색으로. 발효.
어.
이게 온도가, 온도가 한 팔십 도 정도 되면, 여기가 커피포트가 이게 커피물이 한 육십 도 정도 되거든요.
아, 온도를 주면,
육십에서 팔십 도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저렇게 지금 이제 비닐을 사용해가지고 비닐봉지라든지 원칙적으로는 차 속에 넣어놔도 되고요.
응,
이걸 그대로 놔두면 여기에 갈색으로 변하면서 발효가 되거든요.
응. 열을, 열을 가하면.
찻잎이, 예, 찻잎이 발효가 되는 거예요. 식혜 하는 원리와 똑같습니다. 찻잎이 발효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갈색으로 변하면, 어, 전자레인지에다가 삼 분 정도 돌려가지고 마시면 그게 홍차가 되는 거예요. 홍삼 발효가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네, 이게 삼 일 숙성된 건가요?
예, 삼 일 정도, 하루 정도 숙성시키면 되는데 여건상 삼 일을 숙성시켰습니다.
네. 음.
이것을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향이 나죠?
오, 이 녹차 향이랑 좀 다르네요.
예, 향긋한 향이 날 거예요.
음.
이것을 전자레인지에 전자레인지를 이용해가지고 삼 분 정도 익히겠습니다. 음, 홍차가 완성되었습니다. 어, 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홍차를 넣고,
아, 이게 녹차가 이게 홍차가 된 거예요?
네, 물을 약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러나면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몇 분 정도 우러나야 돼요?
예. 이 분, 이 분 정도 정도 우러날 것 같습니다.
이 분.
자, 시음.
네, 시음. 아,
이 녹차 이름이 뭡니까?
이거 홍차를 만든 겁니다. 홍차가 조금 덜 우러났네요.
오, 향은 좋습니다.
어, 그래요. 음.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차랑 다른 점이 뭡니까, 팀장님?
제가 맛을 잘 못 느껴서 뭔지 모르겠네요.
음, 구수해 맛있어요.
먹어볼까요?
예.
확실히 쓴맛은 덜하네요.
음, 쓴맛은
이거 가스레인지에다 다 달군 거 아닙니까?
가스레인지가 아니고 전자레인지입니다.
아, 전자레인지구나.
예, 가스레인지는 전혀 가스레인지는 아닙니다. 음, 전자레인지, 음, 전자레인지로 만든 겁니다.
전자레인지로 두 번 달고, 두 번 달군 거. 원래 녹차는 일곱 번 달궈야 되지 않습니까?
이건 녹차를 만든 게 아니고 홍차를 만든 겁니다.
음.
조금 발효가 좀 덜 됐습니다.
네.
어, 막 살 빠진 기분이 느껴지는데,
음, 네.
아, 그래요?
뱃살이 쑥쑥 들어가는 기분.
<laughs> 그래도 이 상대적으로 홍차가 만들기 어려울 줄 알았는데 생각 외로 간단하네요.
네.
어, 이런 좋은 차를 마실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네, 그럼
음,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음, 음, 좋습니다.